자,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4일 10시 20분인데요. 대한전선은 아무 이슈가 없었죠. 심지어 영업이익이 좀 감소했다 그래도 일단 상반기 매출은 최고조를 찍었다라는 뉴스까지 있었는데 주가가 상방으로 가진 못했다고 하더라도 지수가 떨어져서 장대 음봉으로 떨어졌었죠. 이렇게 됐을 때는 두 가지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가 한참 밑에 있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홀딩을 하면 되는 거고요. 매수가가 조금 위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는 그런 기회의 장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가 12,650원 여기로 처음이기 때문에 굳이 뭔가를 딴 거 한 거 없습니다만, 일단 영상 속에서 제가 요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이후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 새로운 시청자분들께서 평단가를 낮추고 싶어 하실 때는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매수 타점을 그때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 낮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오늘 나갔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11만 명이 넘는 국민청원이 지금 나왔다라는 부분, 그리고 여당 쪽에서 그 양도세 주식 관련된 내용으로 내세웠던 발의했던 사람들도 지금 주춤하고 있다. 개미들의 반란이 지금 좀 신경 쓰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플러스 지금 지수 반등까지 봤을 때 여기서는 추가 매수해도 된다라는 판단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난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한전선의 인수합병 관련된 내용의 연장선하고요. 그리고 지금 대한전선이 가지고 있는 케이블 전선 관련된 내용의 흐름까지 좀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타점 관련돼 가지고 보내드렸다고 했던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매도 타점이 나간 적은 없습니다. 지금 추가 매수만 처음으로 나갔다고 보시면 되고, 이 15,000 라인 여기 보시면은 이평선까지 올라와가지고 지지를 해주고 있죠. 60선입니다. 요거 선 같은 경우에 제가 미리 그어놨을까요? 안 그어놨을까요? 한참 전에 그어놨던 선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7월 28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도 여기 15,000 라인 딱 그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네가 오션 C&I를 인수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연장선에 대해서 보겠다고 했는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해저 케이블 일괄도급 역량 확보라고 해가지고 이거 8월 4일 오늘 아침 8시 5분에 나왔던 건데요. 여기서 좀 주목해야 할 거는 요겁니다. 해저 케이블 2공장은 3분기 착공해서 2028년 양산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오션 C&I를 얘네가 왜 인수했다 그랬죠? 여기 보시면 얘네는 전선을 만드는 건 잘해. 근데 시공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부족하다고 평가를 받았던 부분이 그래서 오션 C&I를 인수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공장을 만들었고 그거 실제로 양산을 시작한다라는 내용이 지금 노출이 된 겁니다. 근데 사실 이제 2028년도 목표라고 하니까 그 재료 가지고는 저희한테 당장의 수익을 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 상황이죠. 대신에 이제 정부적인 부재로 봤을 때 저희가 대한전선을 가져가는 최초의 매수 이유는 에너지 고속도로라고 하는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책적인 부분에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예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에너지 관련된 내용이 민생 회복 쿠폰에 밀리고 관세에 밀리고 그래가지고 얘기가 안 나오고 있다가 지난주에 이렇게 속보가 나오긴 했었거든요. 7월 31일 날 나왔던 거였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은 나와 있습니다만 찌라시여가지고 신뢰성 부분에서 좀 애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진 않는데, 어쨌거나 에너지 관련된 내용들 관련돼서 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그 에너지 고속도로로 하려고 하는 그 전초기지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 전라도 이제 전북 전남 이쪽으로 지금 하려고 했는 거였는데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물폭탄을 맞아가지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전남 무안 쪽에 250mm가 넘게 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좀 delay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해봐야 될 건 뭐냐면 대한전선이 가지고 있는 해저 케이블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인수합병을 통해서 기대적인 부분이 있다는 부분, 그리고 그걸 통해서 수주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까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기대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 세력이, 대한전선이 가지고 있는 세력이 핸들링을 해주는 주가의 흐름이 이제 위로 우상향으로 살살 이제 바꿔줘야 된다는 부분이고, 그 부분을 지켜보면서 저희는 위에서 매도할 수 있는 준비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매를 하는 것들이 다 이렇게 주가의 흐름, 지지해주는 곳을 확실히 지지해주고 돌파를 할 때 재료를 동반해서 돌파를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핸들링을 하는 주체인 세력이 있는 세력주를 위주로 매매를 합니다. 그랬을 때 타점적인 부분이나 영상적인 부분이나 종목적인 부분이 그래도 괜찮으니까 구독자님들께서 3개월 만에 1100명이 넘게 오신 게 아닐까요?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전부터 그어놨던 15,000 라인이라는 부분에다가 60선까지 올라와가지고 이중으로 지지를 해줬던 부분들 덕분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매물대적인 역할, 그리고 제가 그어놨던 가격적인 매물대도 역할적인 부분을 확실하게 수행한다는 거를 직접적으로 보여드렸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 번 더 뉴스를 본다고 하면요, 15년 만에 터졌다라는 뉴스 이게 있었는데 아까 못 찾아가지고 못 보여드렸었는데 어저께 나왔던 뉴스거든요. 근데 여기서 잠깐 보면은 글로벌 초고압 해저케이블 성장세라고 했고요. 그리고 수주 잔고가 역대 최대인데 글로벌 수주가 확대가 된다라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주가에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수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협약을 맺었다라는 부분이죠. 그랬을 때 언제까지 한다라고 했다가 갑자기 주가가 가다가 툭 떨어졌을 때 보면은 갑자기 정정해가지고 수주가 뭐 뒤로 밀렸다던가 취소됐다던가 뭐 그렇게 악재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정정이 아니라 수주를 납품을 완료를 했다라는 부분으로 실제로 돈을 받았다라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호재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대한전선이 지금 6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미 2분기까지 받아왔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실질적으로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다라고 한다 그러면 대한전선의 세력이 알아서 우상향으로 바꿔줄 거다라는 부분이고, 그때가 된다 그러면 슬슬 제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하겠죠. 일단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대한전선이 흘러가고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세력들이 핸들링을 해주는 부분이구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종목을 끌고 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전략적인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면 되는 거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하거나 그럴 때는 결론적으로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010-7666-8354 여기다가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일단은 얘가 지금 여기서 올라오고 있고 여기서 올라오고 있고 노란색 선 20선, 초록색 선 60선, 얘네 둘이 이평선이 만나는 그때쯤 됐을 때 좀 꺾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전에 대한전선에서 뭔가 또 나온다 그러면 또 영상을 준비할 테니까요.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추가하면서 잘 하셨기를 바라고 홀딩 잘 하셔가지고 저 위에서 매도할 때까지 저랑 같이 영상으로 기다리시면 되고요. 타점적인 부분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셨죠? 제 구독자가 되어주셨죠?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